차량을 실으시나요?
네, 촬영할 거예요.
차량, 차, 아니 차량.
아, 차량 없습니다.
왜 포항일까요?
포항? 1년 전에 쌓아뒀던 나의 여행 가방, 그리고 인라인 스케이트 1년 동안 방치해뒀네. 이거 뭔지 봐봐. 와, 온도 보이세요? 온도? 오늘 33도까지 올라가요. 안전 안내 문자까지도 계속 와. 폭염 주의하라고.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고 울릉도를 간다. 쓰러지는 거 아닌가. 중요한 건 끝까지 간다는 그 의지. 자, 가보자. 와와와, 잠깐만. 이게 브레이크 잡을 때만 오오오오오오 이렇게만 하면 되지. 이 바퀴가 생각보다 스피드가 너무 빨리 나가요. 내가 알던 그 인라인 스케이트가 아니야. 이게 가격이 40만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런 불법 주차되어 있는 차량 때문에.